그래서 성경을 읽으면서 제 자신 스스로가 상당히 많이 눈물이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좀 느끼고
아멘.
그래서 진작에 한번 성경을 정식으로 통독을 해야 되겠다고 마음만 먹었지 꼭 이렇게 게을러 터져가지고 <laughs> 혼자서 통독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편에서 상당히 시간을 헤매고 있어요.
네. 그래도 결코 늦지 않으신 겁니다.
예.
네. 구약 속에서는 예수님을 찾으시고요. 신약을 읽으시면서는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내게 말씀하신다 생각하면서 들어보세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요, 신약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과 만났던 사건 속의 주인공에게 나를 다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눈먼 앉은뱅이가 나요. 뭐 간음하다 잡힌 사람이 나고, 또 바디매오가 나고, 뭐 삭개오가 나고, 성경에 나오는 그 모든 인물들에게 내 자신을 그렇게 대입하고 성경 속으로 들어가서 성경 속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사건, 중풍병자와 같이 꼼짝 못하고 드러나서 친구들이 들고 가야만 예수님한테 끌려가는 게 바로 나다 라고 생각해서 주님 앞에 나는 이렇게 뻣뻣하게 굳은 몸으로 끌려왔지만 주님이 내게 말씀하시기를 일어나라, 자리를 들고 가라, 네 죄가 사함을 받았느니라. 우리가 흉악한 죄인이었고 부끄러운 죄인이었고 사람 앞에 나설 수 없는 인물이었지만은 주님이 나를 알아주시고 나의 수치를 가려주시고 나의 연약함을 고쳐주시고 나를 그렇게 일으켜주신다라고 하는 성경의 이야기 속으로 다 점프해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 속의 인물이 돼서 내가 예수님을 만나면요, 거기서 은혜의 터치가 딱 일어나는 거예요. 주님이 이 실로암 연못에 가서 눈을 씻으라. 흙을 침에 개어서 눈에 발라주시면 그 사람이 나이고, 앉은뱅이의 손을 붙잡아서 일으키시는 사람이 나라고 생각하면요, 혈루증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은밀하게 만졌잖아요. 근데도 누구냐? 누가 나를 만졌냐? 돌아보시면서 이제 네가 다 의롭다함을 입었고 용서함을 받았다. 그래서 육체 질병만 나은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그 구원을 선포하시는 그 주님의 어루만져 주시는. 문둥병자들은 사람들 세상에 끼어들어가지 못했잖아요. 동네 안에 들어가면 돌 맞아서 쫓겨나는 게 문둥병자거든요. 멀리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나를 고치실 수 있으면 고쳐주십시오라고 할 때에 다른 사람들은 다 불결하다고 가까이 오지도 않고 손도 대지 않는 나의 수치와 아픔과 상처 위에 손을 대시고 만져주시는 그 손길이 예수님이 나를 만지신다라고 딱 느껴지면요, 거기서 은혜를 받는 거예요. 그게 신앙생활이고 그것이 예수님과 함께하는 제자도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나면 그 다음에 제자가 되는 거죠. 예수님을 만나지도 않고 제자가 될 수 있겠어요? 예수님을 만나시는 체험이 동산에 아직 이슬이 맺혀 있을 때에 주님과 함께 거닐면서 동행했다 하는 체험이 꼭 있으셔야 됩니다.
저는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이 그 애굽에서 탈출할 때 필요에 따라서 그 메뚜기하고 만나를 내려줬잖아요. 그 생활에도 이렇게 보면은 생각만 해도 이루어지는 게 많아요. 내가 생각해도 기적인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예. 미국에 와서 사시면서 그런 기적을 경험하지 않으신 분들은 아마 거의 없으실 거예요. 다.
아, 다 했지만은,
예. 뭐가 있으세요, 구체적으로? 우리 강진영 집사님 생각하시면 뭐가 뚝 떨어지나요, 하늘에서?
아니, 이렇게 <clears throat> 생각만 해도, 이렇게 기도 짧게 해도 그게 이루어지더라고요. 예.
예.
요즘 뭐 생활 자체에 그런 게 많죠. 뭐.
예. 그렇죠. 예.
저 같은 경우에는요, 저는 교회를 제가 한 다닌 지 30년?
네.
30년이 넘었어요. 한국에서. 근데 어떻게 다니게 됐냐면, 저기 우리 둘째 가졌을 때 그랬네. 입덧이 하도 심해가지고 이 명치끝이 너무 아픈 거야. 왜 그렇게 아픈지, 아, 죽을 것 같이 아파. 그러면은 내가 머리를 땅에다 박고 하나님을 막 찾는 거야. 그냥 그때 교회 안 나갔을 텐데 하나님 저 좀 살려주세요.
네.
그 소리를 계속 연거푸 한 거야. 하면은요, 그게 싹 가라앉는 거야. 내가 자꾸 시험을 해본 거야, 그거를.
네.
그래서 아, 다음에 또 아프면 또 해봐야지.
어머.
응. 그러면은 진짜 거짓말같이 싹 가라앉는 거야. 그래서 내가 남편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어, 그래? 그러면 교회를 나가봐야지. 그래가지고 전도사님을 어느 날 이제 모시고 온 거야. 그래서 교회를 나오게 됐는데 그 이후부터는요, 뭐가 어려운 일이 있거나 그러면은 항상 항상 기도를 하게 되더라고.
네.
그냥 그 짧은 기도 있잖아. 그냥 그 일상생활에. 그러면 그게 진짜 이렇게 와닿아요, 진짜.
네.
예, 그런 경험을 많이 했어요. 어려울 때.
하나님이 기도를 먼저 가르쳐 주셨군요.
<laughs> 네, 네.
괴로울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을 엎드려 찾게 하시고 교회로 갈 수 있도록. 네.
그렇게 그냥 은혜를 받아가지고 이 찬송만 벌써 이게 찬송 구절만 보면 눈물이 그냥 쏟아져갖고 막 앞을 가리는 거야. 그렇게 슬픈 거야. 왜 이렇게 슬픈지 정말 많이 진짜.
네.
근데 지금은 눈물이 안 나와요. 그전에 그렇게 많이 나왔는데.
그래요. 눈물이 다시 회복되셔야 되는데.
네.
자, 우리 찬송가 아까 338장 부르셨잖아요. 이거 괜히 부른 게 아니라 그래서 부른 거예요. 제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 같이 부르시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300 몇 장이에요?
예. 옛날 찬송가는 364장인가요?
338.
새 찬송가는 338장입니다.
네, 364장. 364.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라. 내 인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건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